안녕하세요. 달달투어 개엄마 임고입니다. 오늘 애들 데리고 지금 애견운동장에 가고 있어요. 그동안 갔던 애견운동장이랑 조금 다른 게 여기는 시간별로 저희만 쓸 수 있게 대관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미리 예약해놓고 애들 다 데리고 놀러 가고 있습니다. 코팅아, 코팅이만 왜 안 자요? 안 졸려? 코팅이는 어디 가면 설레가지고 잠을 안 자는 것 같아. 졸리면서 왜 안 자? 자고 있다 운동장 가서 재밌게 놀자. <laughs> 다들 엄청 신났어. 우리 애들끼리만 쓰는 것도 괜찮고, 그치? 잔디도 괜찮네. 여기를 왜 이제 알았지? 아하, 애들 신났어. 아이고, 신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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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, 아이고, 신나, 아이고, 기분 좋아요. 아이고, 기분 좋아. <laughs> 우와. 아이고, 좋아. <laughs> 르레도 뛰어왔어. <laughs> 우와, 르레 뛰는 것 봐. 아, 우리 르레 진짜 잘 안 뛰는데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아이고, 신나. <laughs> 우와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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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우리 아둥이는 완전 마약 탐지반이네. 여기 뭐 있어? <laughs> 여기가 완전 hot place야. <laughs> 난리 났어. 어머, 쟤 좀 봐. 와, 너무 좋은가 봐. <laughs> 애떼! 아, 달려. 아이고, 신나. 걷질 않네, 걷질 않아. <laughs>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이거 먹었던 안 맞았어. 이제 가서 놀아줘. 조금 이따 또 같이 먹자. 끝! 닫았어. 뚜껑 닫았어. 끝! 놀아! 해차! 애들이 진짜 쉬질 않는다. <laughs>
내가 해볼만해.
잘 논다. 그들만의 리그가 펼쳐지고 있어. <laughs> 영혼의 라이벌. 재밌게 놀았어? 이제 집에 갈까? 집에 갈까? 이제 가자, 집에 가자. <laughs> 해차 모여, 집에 가게. <laughs> 잘 놀았다, 애들.